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의 확산으로 인해 경제활동이 다소 제한되는 가운데 일본 정부에서는 코로나19 긴급 재난지원금 차원으로 주민들에게 각각 10만엔씩 지급하기로 결정했는데, 여기서 문제는 온라인으로 재난지원금을 신청한 사람이 놀랍게도 우편으로 신청한 사람보다 오히려 더 늦게 받는 경우가 많은 일본의 실정입니다. 일본에서 이와 같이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지게 된 주된 원인으로 일단 주민이 온라인으로 재난지원금을 신청하게 되면 기초자치단체에서는 신청자의 정보를 자신들이 관리 중인 주민정보와 일일이 대조하면서 다시 손으로 직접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절차를 거쳐야 하기 때문인데, 이 과정에서 많은 시간 소모는 물론이고 사람이 직접 정보를 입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크고 작은 실수도 종종 발생하는 것입니다. 아베 내각에 이어 최근 새롭게 출범한 스가 내각의 경우 이러한 점을 부각시키며 개선할 의지를 내비추고 있는 상황인데, 일본 정부 대변인 가토 가스노부 관방장관은 지난 20일 일본 NHK 방송에 출연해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일본은 현재 디지털 후진국, 디지털 패전이라는 말을 듣는다. 그만큼 일본 국민들은 본래 누릴 수 있는 편리성을 향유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으로 반드시 개선해야 한다 라고 언급하며 코로나19 사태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낱낱이 드러난 일본 디지털 분야의 심각한 낙후성을 지적하고 개선할 의지를 보였죠. 최근 일본에서는 코로나19 1일 신규 확진자가 많게는 600명대까지 급증했고 총 확진자 수는 8만 명을 넘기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재확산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더욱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아베 신조에 이어 새롭게 취임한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이끄는 일본 정부의 대응책이 도마 위에 오르며 세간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일본의 스가 총리는 이렇게 집중되는 많은 관심에 답이라도 하듯이 일하는 내각이라는 슬로건을 내걸며 취임과 동시에 여러가지 정책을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통신비 인하 정책입니다. 실제로 스가 총리는 지난 18일 일본 총리 취임 기자회견 자리에서 일본에서는 휴대전화 대기업 3사가 90% 가까이 과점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다. 현재 일본 내 휴대전화 계약 건수는 일본 전체 인구보다 훨씬 더 많은 1억 8천만 건에 달하는데, 이는 한 사람이 용도에 따라 여러 휴대전화를 쓰는 케이스가 많다는 것을 뜻하며 결국 일본의 가구당 연간 통신비가 무려 100만원 이상이 나오게 되는 것이다. 또한 요금제 역시 일본은 세계에서 매우 비싼 편에 속해 국민들의 휴대전화 요금에 대한 부담이 크다 라고 언급하며 통신비 인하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실제로 각 나라 수도에서 평균 통신비를 조사해본 결과 도쿄의 경우 서울의 6만 7천원보다 2만원 이상이 더 높은 9만 1천원으로 이는 물가가 비싸기로 유명한 영국의 런던보다도 훨씬 높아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편 스가 총리는 취임과 동시에 일본 내에서의 정책 외에도 활발한 정상 외교로 대외 정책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일본 공영방송 NHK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 20일 오후 7시경에는 호주의 스콧 모리슨 총리와 전화통화를 했고, 이어서 오후 9시 반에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했는데, 특히 스가 총리는 미국과 일본의 동맹관계를 더 강화하자는 뜻을 전하면서 오는 10월에는 미국, 일본, 호주, 인도 등의 4개국 외교장관 회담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일본의 스가 총리는 취임과 동시에 대내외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지지율 74%를 기록해 일본 정부의 역대 지지율 측면에서 세 번째로 높은 수준에 도달하며 앞으로의 기대감이 담겨있는 것처럼 보였으나, 문제는 스가 정부를 지지하는 이유가 충격적이라는 것이죠. 지난 19일과 20일 이틀 동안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서 전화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고이즈미 준이치로 87%, 하토야마 유키오 75%에 이어 74%로 3위에 올랐는데, 여론조사에 참여했던 시민들이 스가 정부를 지지한다고 밝힌 이유로 다른 좋은 사람이 없어서가 가장 많았습니다. 이는 결국 아베 정부 당시 코로나19를 겪으며 경제적인 피해 등 여러 방면에서 큰 어려움과 직면한 일본 시민들에게 있어 현 일본 정부에도 어떠한 뚜렷한 대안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기대감도 낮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일본 총리직에서 사임하면서 스가 내각의 외교를 물심양면으로 돕겠다던 아베 신조 전 총리의 경우 지난 19일 SNS를 통해 야스쿠니 신사를 방문해 참배했다고 밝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야스쿠니 신사에는 태평양 전쟁 A급 전범 14명이 합사돼 있어 이에 참배하는 행위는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중국 그리고 미국에서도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 민감한 이슈인데, 지난 18일 요미우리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아베 전 총리는 스가 정부를 지지하는 것이 자신의 일이며 만약 요청이 온다면 외교 특사 등의 여러 가지 방식으로 도움이 되고 싶다고 밝힌 바 있어 이번 신사 참배가 더욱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사임 이후에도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강행하는 아베 전 총리와 새롭게 출범했지만 결국 한일 관계 중심에 1965년에 체결된 한일 청구권 협정이 있다며 아베 내각의 기본적인 틀과 정책을 잇는 스가 정부는 지속적으로 한국을 도발하듯 견제하죠. 한국과 일본 양국 간에는 앞으로 해결해 나가야 할 문제들이 상당히 많은데 대표적인 사례로 일본해 단독 표기 문제를 들 수 있습니다. 해당 이슈는 말 그대로 바다의 명칭에 관련된 것으로 현재 국제적으로 동해 수역을 Sea of Japan, 즉 일본해 단독으로 표기된 상황입니다. 이에 한국 정부는 1992년 8월 제6차 UN 지명표준화 회의를 계기로 일본해 단독 표기 대신 동해를 뜻하는 East Sea도 함께 표기할 것을 꾸준히 주장해온 가운데 최근 국제수로기구 IHO에서 통쾌하게 해당 문제를 해결하면서 한국의 걸림돌을 치워줄 것으로 기대돼 화제죠. 역사적으로는 먼저 일제강점기였던 지난 1929년 국제수로기구에서 처음으로 발간한 해도 제작 지침서 해양과 바다의 경계 S23 초판 그리고 1937년과 1953년에 나온 두 번째와 세 번째 버전 각각에도 동해 수역을 일본해로 단독 표기됐고 한국 정부가 이후 지속적으로 실시한 동해병기 운동에도 불구하고 네 번째 버전의 개정 협의에서 일본 측의 반대로 실질적인 성과를 내지 못한 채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그리하여 최근 국제수로기구 사무총장이 한국과 일본의 동해, 일본해 병기 문제를 둘러싼 갈등을 해소하고자 중재안을 제시해왔는데 그 방안은 바로 기존의 일본의 단독 표기를 없애고 대신 숫자로 수역을 표기하는 새로운 체계를 설정하는 것으로 지난 21일 한국 외교부의 발표에 의하면 국제수로기구에서는 오는 11월 16일부터 18일까지 3일간 화상회의 방식으로 제2차 총회를 진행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번에 사무총장이 제시한 중재안에 대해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숫자로 표기하는 방식이 채택된다면 각 수역에는 고유 식별 번호로 표기되어 한국 동해 수역이 더 이상 일본의 단독으로 표기되는 일이 없어져 한국 입장에서는 국제기구가 직접
이달 15일부터 반도체 공급을 사실상 중단한다. 미국 정부가 승인하면 공급이 가능하지만 미중 갈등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당분간 공급 재개는 불가능하다고 반도체 업계는 보고 있다. 화웨이는 한국 메모리 반도체 업계의 핵심 수요처인 만큼 공급 중단이 장기화되면 국내 기업에도 타격이 예상된다. 8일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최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미국 정부의 화웨이에 반도체 공급을 하기 위한 승인 신청을 했다. 지난달 17일 미국 정부가 발표한 화웨이 추가 제재안이 이달 15일부터 발효되기 때문이다. 미국의 제재안은 미국의 기술을 적용해 만든 모든 반도체가 화웨이에 공급되려면 미국 정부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골자로 한다. 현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비롯한 거의 모든 전 세계 반도체 업체는 식각, 검사, 개측 등 주요 공정의 미국 기업의 장비 및 부품을 쓴다. 이에 따라 글로벌 반도체 업체들은 이달 14일 이전에 생산된 제품까지만 화웨이에 공급할 수 있다. 15일부터 화웨이에 반도체를 공급하려면 미국 정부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한다. 삼성, SK에 이어 글로벌 3대 디램 공급 업체인 미국 마이크론도 지난달 27일 미국 정부의 승인이 없으면 화웨이에 반도체를 공급할 수 없다고 발표했다. 미국이 승인을 거부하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둘 다 화웨이에 디램 등 반도체를 판매하지 못한다. 국내 반도체 업체 관계자는 미중 갈등이 해소되지 않는 한 미국이 쉽게 공급 승인을 해주기 어려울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에 따라 국내 반도체 업계의 타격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전망된다. 유진투자증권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삼성전자 매출에서 화웨이가 차지하는 비중은 3.2%로 약 7조 3,700억 원 수준으로 추산됐다.
SK하이닉스에서 화웨이 관련 매출 비중은 11.4%, 약 3조 원으로 추정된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화웨이가 제재 발효를 앞두고 디램 대량 재고 쌓기에 나서 3분기 실적의 영향은 작을 것이라면서도 대체 수요처를 찾기 전까지 잠정적인 타격은 피하기 어렵다고 말했다. 미국 정부의 이번 제재는 사실상 화웨이의 숨통 끊기에 가까워 IT 업계에선 결국 화웨이가 미국과의 싸움에서 패배 수순을 밟게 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온다. 미국 정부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대해 메모리 반도체 공급 승인을 해준다고 해도 화웨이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등 핵심 부품 공급 차질로 스마트폰 생산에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 시장 조사업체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는 2021년 화웨이 스마트폰 점유율이 4.3%로 대폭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세계적으로 연간 25조 원어치의 반도체를 사들이는 큰손 화웨이가 시장에서 퇴출될 위기에 놓인 셈이다. 미국 정부가 한국 반도체에 대해서만 공급 승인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화웨이가 구매할 여력이 없어지는 것이다. 화웨이는 미국의 연이은 제재를 앞두고 단기간 재고 쌓기에 나서면서 자금난도 깊어지고 있다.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8일 화웨이가 자금 조달을 위해 약 20만 명에 달하는 전 세계 직원들을 상대로 자사주 매입을 독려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에 따르면 화웨이는 올해 초부터 5년 이상 근무한 직원을 대상으로 향후 5년간 급여의 25%에 해당하는 금액을 자사주 매입에 쓸 수 있는 새 자사주 매입 규정을 시행하고 있다. SCMP는 화웨이가 자사주 매입 독려에 나서 연구 개발을 위한 신규 자금 조달 수단을 마련하게 됐다고 평가했다. 애플 전문 분석가인 홍콩 트렌드포스 인터내셔널 밍치 거 애널리스트는 최근 보고서에서 최악의 경우 화웨이가 미국의 경제 제재로 인해 스마트폰 시장에서 퇴출될 수도 있다고 분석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재차 중국으로부터의 경제 독립을 강조하며 제조업 공급망 독립화 등을 거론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8일 유튜브 도널드 트럼프 채널로 생중계된 노스캐롤라이나 윈스턴 세일럼 연설에서 향후 4년에 걸쳐 우리는 미국을 세계 제조업 초강대국으로 만들 것이라며 공급망 중국 독립을 거론했다. 그는 우리는 중국에 대한 의존을 완전히 끝낼 것이라고 강조했다. 또 의료 물품 공급이 미국 내에서 이루어지게 할 것이라고 공언했다. 미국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미국의 임금을 올리는 공정한 무역 거래를 할 것이라고도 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는 우리의 기업을 고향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며 나는 이와 관련해 많은 일을 했다.
하지만 우리는 누구도 가능하다고 상상할 수 없었던 수준으로 회의를 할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올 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증포로 지난 5월엔 폭스비즈니스 인터뷰를 통해 중국과의 관계 전면 중단까지 거론해 긴장을 고조시키기도 했다. 그는 지난 7일엔 중국과 거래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수십억 달러를 잃지 않았을 것이라며 디커플링을 거론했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울러 이날 연설에서 우리는 신속하게 완전 고용 상태, 임금 상승 상태로 돌아갈 것이라고 발언, 코로나19 이후 신속한 경제 회복을 자신했다. 또 우리는 더 많은 경찰을 고용할 것이라며 자국 내 블랙 라이브스 매터 시위 격파에 맞서 법질서 대통령 이미지를 재차 강조하고 나섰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와 함께 우리는 끝나지 않는 우스꽝스러운 외국의 전쟁에 미국이 끌려들어가지 않게 할 것이라고 발언, 재임할 경우 대외 정책상 미국 우선주의 기조를 재확인했다. 나19 미국 내 확산 이후 의료 물품 부족 사태 등이 벌어지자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 때리기와 더불어 공급망 국내